먼저 다이소에 신규 출시한 블레이의 솔리드 퍼퓸이에요. 간편하게 바르는 프라이머 향수로 끈적임 없이 부드럽게 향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시그니처 플로럴, 아쿠아 머스크, 윈디 샌달우드 세 가지 향으로 준비했어요. 은은한 향기에 바디 미스트도 준비했어요. 향수보다 가볍지만 오래 지속되는 향기, 솔리드 퍼퓸과 동일한 세 가지 향으로 출시했어요. 다음은 빠르고 편리하게 바꿔 쓰는 듀얼 브러쉬예요. 아이브로우, 아이라이너, 스크류까지 세트인 브러쉬와 베이스와 포인트 섀도우를 한 번에 끝내는 아이섀도우 브러쉬, 아이브로우와 아이라이너용 듀얼 브러쉬로 준비했어요. 파데 밀착을 위한 파운데이션 브러쉬도 있어요. 스파츌라처럼 탄탄한 모로 매끈하고 깔끔하게 파운데이션을 밀착시켜줘요. 빗에 낀 머리카락을 제거해주는 브러쉬 클리너예요. 살살 긁어서 빗을 항상 청결하게 물로 세척 후 걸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귀여운 디즈니 캐릭터 포인트가 있는 꼬리빗이에요. 아리스토캣 캐릭터와 곰돌이푸 캐릭터 꼬리빗 2종으로 준비했어요. 다음은 심플한 화장품 용기 소개해드릴게요. 앰플을 담아 쓰기 좋은 스포이드 용기와 알코올 함유 화장품도 사용 가능한 스프레이 공병으로 출시했어요. 귀염 뿜뿜하는 구름 모양 탈취 방향제예요. 동봉된 향기 시트를 넣은 다음 테이프를 붙여주면 끝! 신발장, 옷장 등 원하는 곳에 붙여 사용하세요. 다음은 세탁물과 같이 넣어 쓰는 건조기 볼이에요. 100% 천연 양모볼로 건조시간 단축과 엉킴 방지에 효과적이에요. 테크 액체 세제도 소개해드릴게요. 찌든 때까지 싹! 딥클린과 실내 건조 2종으로 출시했어요. 젤타입 변기 세정제도 보고 가세요. 튜브를 밀착한 다음 3분의 1 정도를 짜면 끝! 레몬, 라벤더 향의 꽃으로 깔끔하게 관리해봐요. 마지막으로 냄새를 줄여주는 펫 배변 봉투예요. 냄새를 억제해주고 내용물은 비치지 않아요. 세 가지 사이즈로 준비했어요.